제가 하나 어느 멤버가 최고의 엔딩 포즈를 얻을 것인가?
네.
아, 엔딩 요정.
네.
엔딩 포즈?
저는 제 생각은 아니 제노 형 아니에요? 저희 곡에서는 제노 형의 엔딩 포즈.
아, 이것도 스포네. 이것도 스포다.
그러니까 센터 엔딩.
진짜.
아, 그거 말고, 그 진짜 엔딩, 그러니까 그.
아, 우리 그냥 여기서 음원 틀자.
야, 그냥 보여주면 안 돼요? 음원?
아, 오늘 음원
오늘 그냥 뮤비 나오자.
뮤비 틀어, 뮤비 그냥.
그냥 뮤비 그냥 보여줘 이제.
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이제 누가 엔딩 요정으로 하면 제일 좋을 것 같냐라는 얘기.
아, 솔직히 저는 또 From Home도 보면은 뭐 비하인드도 올라왔더라고요. 거기서도 보면 뭐 해찬이가 뭐 거의 주도를 하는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또 해찬이가 우리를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해찬이는 그렇게 주도를 하는데 본인은 정작 안 하더라고요.
아니 내가 느낀 건
그 이후로 잡아주시질 않더라고요.
<laughs> 아니 내가 느낀 건 그 From Home 그 어디지 인기가요였나?
네.
그 천러랑 태일 형이랑 도영이 하는데 진짜 약간 아무리 약간 장난을 쳐도 천러랑 도영은 약간의 어색함이 있었는데 태일 형은 약간 당당한 거야. 약간 솔직히 깜짝 놀랐어.
사실 내가 그때 몇 가지 이거 추천해줬었는데 다 너무 부담스럽다. 하고 딱 하고 딱 내려. 그다음 다시 돌아.
이거는 아니, 이거야.
이거는 얘나 살릴 수 있는 거야.
아니, 딱 끝나고 딱 바로 든 다음에
아, 너가 해봐. 진짜 이 느낌 안 나. 근데 이건 연기력으로 커버 쳐야 돼. 이건 해봐 해봐.
근데 그건 뭐야? 뭔 말한 거야? 그러면 카메라를 우선 처음에 뒤통수가 잡혀야 된다는 소리지.
And it starts from me, our home. 딱 내 거 불 켜지면
그리고 나 해. 그리고 나 해. 아, 이건 얘밖에 못해. 너무 코미디야.
그러면 만약에 진짜 해찬 엔딩 때는 나 어떻게 할 거야? 엔딩.
봐봐, 여기.
엔딩 때 저는 원래 이거 하려고 그랬어요.
From home.
And we start from here, our home.
엔딩 포즈.
이거 1번, 두 번째가 And we start from here, our home.
아, 형 이거, 형 두 번째, 두 번째.
아니 잠깐만, 이거 무슨 아니, 의미가 뭐예요?
두 번째.
이거
매력 발산.
아니, from home 이젠 집 들어와야.
아, 침대.
집에 들어와.
편한 분위기, 편한 분위기.
집에 들어와.
그러면 이번 노래 엔딩 포즈.
맞아요. 저 어울리 이번 앨범 이번 노래
좀 멋있게.
자,
잠깐만. 하나, 둘, 셋.
오, 괜찮아.
이게 무릎이 들렸다가 중심을 못 잡아서 떨어뜨리는 거 한 번씩 해줘야 돼.
좋아.
<laughs>